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한 달에 두 번 경제 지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bsi 지표고 하나는 ISM 제조업 지수입니다. 오늘은 11월 bsi 지표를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naver에 검색해보면 잘 나와있죠. bsi 이렇게 쳐보겠습니다. 자, 기업 경기 실사지수 BSI란 기업체가 느끼는 체감 경기를 나타내며 100을 기준으로 이보다 낮으면 경기 악화를 예상하는 기업이 호전될 것으로 보는 기업보다 많음을 의미하고 100보다 높으면 경기 호전을 예상하는 기업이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한다. bsi 지표가 100 이상이 나오면 경기가 좋다, 경기 확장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100 이하로 나온다 이러면은 경기 악화를 예상한다, 경기가 침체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bsi 지표를 워낙 집계하는 곳이 많습니다. 저는 전국 경제인연합회 여기서 항상 봅니다. 깔끔하게 데이터를 분석해서 잘 올려줍니다. 전국 경제인연합회 들어오셔서 소식에 보도자료, 발표문 여기를 클릭하시면 11월이니까 10월 말쯤에 올려줍니다. 10월 25일 날 이렇게 올려주죠. 11월 전망, 기업 경기 동향조사 bsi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1월 BSI는 90.1, 이스라엘과 하마스 사태 등 대외 불확실성으로 기업 심리가 부진하다. 뭐 전쟁이 터지면은 경제적으로 별로 좋진 않죠. 종합 경기 전망 bsi 90.1, 22년 4월, 그러니까 1년 한 반 전에 22년 4월부터 20개월 연속해서 부진을 겪고 있다. 제조업은 89.1, 비제조업은 91.1, 제조업이 조금 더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내수는 95.3, 수출은 94.8, 투자는 90.7. 내수가 그나마 조금 낫고 수출이나 투자는 더 안 좋다. 22년 7월부터 17개월 연속 내수, 수출, 투자 트리플 악화다. 100 이하면 일단 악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조사 대상은 전부문, 역대 최장기간 동반 악화되고 있다. 22년 10월부터 14개월 연속해서 악화되고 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망이 있고 실적이 있습니다. 전망치가, 그러니까 11월 전망치가 10월 말에 나오는 거죠. 일단 전망치가 90.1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22년 11월 12월에는 잠깐 이렇게 올라갔죠. 그렇지만 그 이후로는 계속 바닥에서 놀고 있습니다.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조업, 비제조업 추이도 보시면은 비슷하게 22년 1, 2, 3월은 100 이상 왔다 갔다 했지만 그 이후로는 계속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조업 세부업종 11월 전망 BSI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키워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주 구체적으로 잘 나와 있죠. 일반 기계 및 장비 105.3, 조금 낫다. 제조업 중에서는 그나마 조금 낫다. 자동차 및 기타 운송 장비는 96.7. 그 이후로는 거의 바닥권입니다. 바닥권인데 섬유, 의복 및 가죽, 신발 이쪽이 가장 안 좋다. 경기가 안 좋으면 가정에서는 조금 소비재 위주로 이렇게 지출을 줄이는 편이 지출을 줄입니다. 석유류의 물가 상승 추이를 보시면 석유류는 지금 8월, 9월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급등하는 종목들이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 하방에서 놀고 있던 종목들도 석유가 이제 상승하니까 급등하는 종목들 꽤 나왔죠. 자, 한번 중앙에너비스. 중앙에너비스는 조금 PER, PBR이 많이 높은데 그래도 특정한 이슈가 있을 때는 굉장히 잘 올라가는 편입니다. PBR이 1.75고 PER이 굉장히 많이 올랐죠. 11,250배 정도 되는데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는데 이 종목을 보시면 특이합니다. 자, PER이 굉장히 높지만 주요 주주, 대주주 보유 지분율이 자사주 포함해서 보시면 30, 50, 한 70 후반대, 70에서 80 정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천천히 그냥 매수하다 보면은 한 번씩 날려줍니다. 그럴 때 이제 매도하고 나오면 되고, 거의 뭐 용돈벌이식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종목이다. 천천히 사다 보면 이렇게 날려주죠. 이런 자리 떨어지는 자리도 뭐 천천히 이렇게 사셨다면 벌써 또 엄청 올라갔고, 이래서 용돈벌이식으로 굉장히 쏠쏠한 그런 종목, 한 종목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비제조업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비제조업 세부 업종 중에서는 여가, 숙박, 외식 이쪽이 조금 사람들이 요즘에는 취미나 이런 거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네, 이쪽은 이제 100으로 괜찮고, 전기가스 수도도 요금이 다 올랐죠. 그래서 나쁘지 않습니다. 100 이렇게 올랐고, 정보통신은 82.4. 나머지 5개 업종은 업황 부진이 전망된다. 네, 정보통신이 가장 안 좋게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하락할 때 주식을 조금씩 모아가는 게 나중에 모두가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집에서 살림하는 전업주부가 아이를 등에 업고 주식을 하러 뛰어나왔다. 그런 대세 상승장 올 때까지는 천천히 모아가시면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런 장에서도 조금씩 모아가야 됩니다. 하지만 금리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정말 천천히 모아가셔야 됩니다. 10년, 20년 언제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천천히 모아가시면 되겠습니다. 11월 조사 부문별 BSI는 모든 부문에서 부정적 전망이 나타났다. 전 부문 부진은 2022년 10월부터 14개월 연속 이어지고 있다. 채산성 90.4, 투자 90.7, 자금사정 92.3, 수출 94.8, 고용 94.8, 내수 95.3, 재고 103. 재고가 엄청 쌓여있다. 안 팔린다. 특히 내수 95.3, 수출 94.8, 투자 90.7은 2022년 7월부터 17개월 연속 동반 부진했다. 내수 수출 투자에 17개월 연속 동반 부진은 2021년 2월 이후에 처음이다. 그 정도로 안 좋다. 마지막에 이렇게 경제산업본부장 멘트를 달아줍니다. 최근 국내 기업들은 경기 부진 장기화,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 등의 대외 불확실성으로 경영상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며 대외 리스크의 국내 파급을 최소화하기 위해 대비책 마련을 선제적으로 강구하고 기업들의 경영 활력 제고를 위한 내수 수출 촉진 지원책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아무튼 별로 좋지가 않다. 어떤 유튜브를 최근에 봤는데 카카오는 끝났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정말 많이 올랐었죠. 대세 상승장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올랐다. 천천히 이렇게 가다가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정말 역대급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요쯤이면 한 만 얼마 되죠. 한 10배 정도 이상, 10배거라 하죠. 10배 이상 1000% 이렇게 올랐습니다. 10배 올랐는데 카카오에서 돈 되는 사업들을, 덩치가 이만했는데 돈 되는 사업들을 전부 다 상장을 시켰죠. 그래서 사실은 덩치가 작아졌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게 맞습니다. 지금도 월봉으로 봤을 때 마지막 지지선인 120월선이 이탈되었다. 그렇게 보면 카카오는 맛이 좀 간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원래 이게 뭐 물적 분할하기 전이지만 요렇게 라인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요 라인을 지켜주면서 천천히 가면 되겠다. 그래서 이 종목도 굉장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야 된다. 많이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장에서는 정말 10년, 20년 생각하고 천천히 모아 가셔야 됩니다. 조금 전에 말한 대세 상승장이 올 때까지 잘 버티셔야 됩니다. 자, 단기적으로 카카오나 이런 데 투자하실 분은 stochastic slow의 바닥 구간에 물 들어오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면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물 들어온 구간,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천천히 모아가셔도 되는 괜찮은 구간. OBV 지표를 보시면 이렇게 쭉 거래량이 가고 있습니다. 네, 급등세가 나왔던 거기서 들어온 세력들은 거의 다 나갔고, 요 세력들 앞전에 계속 유지하던 그 세력들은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다. 우리가 카카오를 계속 앞으로 10년, 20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계속 사용한다 가정하면 카카오는 망할 일이 없을 거고 결국에는 우상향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파동이 만약에 엘리어트 파동이 이렇게 1파동이라 하면 2파동은 더 강하게 나올 수도 있다. 그렇지만 금리가 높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예전에 IT 버블이 왔을 때도 저는 그때 뭐 주식을 안 했지만 이렇게 급등했지만 다시 대세 상승장이 왔을 때 살아남은 종목들은 더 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갔다. 그런 걸 기억하시면서 조금 카카오에 물리신 분들도 네, 마음의 위안이 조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bsi 지표하고 중앙에너비스 그리고 카카오도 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